그러니까 결론은 구청에서 폭행 허가를 내줬어요. 그러니까 인권침해 허가를 내줬고, 이제 그 여기 이제 인권침해를 마음껏 막 이제 했어. 그래서 이제 저기 근데 그리고 경찰, 검찰, 법원은 인권 침해하는 거 계속 하라고 방패 저기 이제 저기 나를 범죄자를 만든 거예요. 아주 한 덩어리로 뭉쳐가지고, 응? 집에 처박혀 있는 사람을 무지막지에 폭행을 한 거야. 구청은 폭행 허가를 내줬고 경찰, 검찰, 법원은 폭행하는데 왜 너 욕해? 두들겨 쳐 맞지? 응? 맞지? 왜 욕해? 왜 칼 들고 욕해? 어디서 반항이야? 너 맛 좀 봐. <laughs> 그리고 수갑 채우고, 응? 벌금 때리고, 벌금 안 내니까 지명수배하고 통장 압류하고 DNA 채취한다고 협박하고 이제 온갖 협박질을 다 하고 있어요 지금. 어디서 감히 저기 쳐 맞지? 응? 맞아 대디든지 말든지 하지 어디서 지금 반항이야 이거잖아요 지금. 그 시초는 김현미가 했어. 김현미가 폭행 허가 내주라고 폭행 하라고 대출까지 풀고 뭐 그 건축법을 뭐 6개월에 한 번씩 수정을 했더라고요. 처음에는 포항 지진에서 뭐 내진 설계 들어가는 거 뭐 했고 그다음에 저기 뭐 하고 뭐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내가 그 두 번을 이제 그 건축법을 좀 이제 훑어봤는데 17년 12월 달에 그 이제 내진에 대한 거에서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제 그 내진하면 이제 공사비가 많이 들어간다. 그 전에 이제 공사해라. 그 전에 이제 그래가지고 그 이제 저기 그지 막 마구잡이로 이제 건축허가 내주고, 응? 여러 가지로 복합적인 건 하겠지만 내가 볼 때는, 응? 이명박 때는 건축업자들이 4대강으로 헤쳐먹고 이제 박근혜 때는 못 헤쳐먹으니까 박근혜 탄핵시켰고, 응? 그 다음에 이제 그 문재인은 그걸 아니까 이제 그러면은 저기 뭐야 마음껏 폭행해서 저기 너네는 헤쳐먹어라. 그리고 이제 그 해줬고, 응? 이 살인자들이에요, 살인자들.
우리가 알아서 공권력이 알아서 막아줄 테니까 니네 마음껏 폭행하고 헤쳐먹어라. 그렇게 한 거야 지금. 그러면 뭐 그 뭔가 정책 결정될 때 김현미 혼자 했겠어요? 국무회의에서 문재인이랑 같이 회의해서 오케이 했겠지? 대출 푸는 것도 마찬가지고. 발뺌하면 절대 안 돼. 뭐 이 인권 변호사 했던 놈이 그딴 식으로 할 수 있어? 아휴, 참. <laughs> 내가 아니 이걸 공부를 하면 갈수록 더 화가 나요. 화가 나. 미쳐버려 미쳐버려.